지구에 영향을 미치는 에너지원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요, 바로 태양에너지예요. 태양 복사 에너지, 줄여서 태양 에너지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요, 다른 요소 두 가지 더 있는데요. 하나는 지구 내부 에너지가 있어요. 지구 내부, 지구 복사가 아니라 지구 내부 에너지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조력 에너지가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이 중에 태양 에너지가 가장 중요해요. 빨간색이잖아. 왜 그러냐면요, 절대적인 에너지원이 바로 태양 복사 에너지입니다. 일단 부차적인 설명을 해드리게 되면요, 지구 내부 에너지는요, 지구 내부에 들끄는 에너지, 즉 방사성 동위 원소에 기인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흐물흐물 땅덩어리를 녹여서 암석 덩어리를 녹여서 마그마 만드는 그런 에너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당연히 지구 내부 에너지는요, 판의 운동 또는 뭐 맨틀 대류 요런 것들, 판의 운동, 맨틀 대류 요런 것들과 관련된 겁니다. 조력 에너지는요, 밀물과 썰물하고 관련되는 거예요. 밀물, 썰물, 밀물, 썰물과 관련된 거. 나머지는 요거 빼고 나머지는 전부 다 죄다 태양 복사 에너지의 지배를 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태양 복사 에너지는요, 전체 세계 에너지 중에서 가장 절대적 권력을 행사하겠다고 그랬죠? 이게 보세요. 일단 생명체가 살 수 있도록 온도 유지해주고요. 식물의 광합성이 필요하고, 이건 뭐 여러분 다 알고 있는 얘기 되고, 지구상 에너지 대부분의 근원 에너지라고 했잖아. 그죠? 물질과 에너지의 순환에 영향을 미치면서 다양한 에너지로 전환될 수 있다는 것도 있습니다. 이 태양 복사 에너지가 바람을 불게 하고 물의 순환을 일으킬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거거든요. 자, 봅시다. 물이 흘러요. 상류에서부터 물이 흘러서 시냇물, 개울물이 강물이 되고 강물 모여서 바닷물 되고 이런 얘기 옛날에 우리가 동요로 많이 불러봤었죠? 자, 그렇다면 한번 봅시다. 여기 육지가 있고 여기 바다가 있어요. 지구 내부에 어딘가 분명히 어마어마한 양의 불탱크가 있을까요? 물탱크가 있어서 막 샘솟아 나와? 그거 아니죠. 이 바닷물이 증발을 해서 수증기가 수권에서 기권으로 이동을 하죠. 그래서 여기서 뭘 만들어? 구름 만들잖아. 구름 만들고 구름에서 뭐가 내려? 비가 내리는 거죠. 비가 내리고 이 빗물이 계속해서 흘러내려오고 흘러내려오고 또 증발되어서 빗물로 흘러내려오고 순환하는 겁니다. 자, 이거, 이거 누가 데워서 누가 물을 증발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야? 지구 내부 에너지? 마그마가 이 막 물을 끓여요? 그럼 우리 어떻게 살아, 뜨거워서. 그지? 이게 모든 것들이 바로 태양 복사 에너지의 영향력이라는 거죠. 태양 에너지가 물을 증발시키고 구름 만들고 비가 오게 하고 물을 순환시키는 원인이 되는 거란 얘기입니다.
따라서 이 물이 흐르면서 암석들이 마구마구 물과 함께 이동을 하면서 마찰, 마찰, 마모되고 갈리고 위에 상류에서는 크기도 모양도 아주 다양하던 그런 못생긴 돌들이 하류 내려가게 되면 동글동글 동글동글 이쁘고 크기도 고만고만 모양도 고만고만한 자갈 조약돌 되는 것처럼 암석이 풍화되는 원인에도 바로 이 태양에너지가 자리한다는 얘기입니다. 전혀 연관짓지 못했을 수 있었으나 이젠 배웠으니까 기억해 두셔야 되겠어요. 암석의 풍화랑 관련된 것도 바로 태양 복사 에너지. 태양 에너지 얼마나 중요한 겁니까? 절대적인 에너지라는 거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요. 자, 바람, 구름, 비 등의 기상현상 일으키는 거 금방 설명했잖아, 그죠? 동식물의 생장에 영향을 주면서 화석연료 만든다. 자, 일단 동식물들 살게 만들어주는 에너지가 바로 태양 복사 에너지야. 그 동식물들, 생물들이 죽으면 유해가 돼서 그런 것도 또 화석연료가 되는 거니까 어차피 화석연료가 만들어지는 과정에도 그 밑바닥 기저를 살펴보게 되면 태양에너지가 존재했다라는 거 알 수 있겠지요. 이러한 태양 에너지를 활용한 발전 방식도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태양 열 발전이고 하나는 태양광 발전입니다. 두 개가 다르죠? 하나는 열을 이용하는 발전 방식이고요. 하나는 빛을 이용하는 발전 방식이에요. 두 가지를 구분할 수 있을까요? 너무너무 쉬워요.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은요. 태양 열 발전은 열이 필요한 거니까 집열판, 열을 모으는 판을 가지고 물을 데워서 데워진 물이 이동하면서 수증기가 터빈을 돌려서 발전하는 방식입니다. 아, 좀 어렵나? 근데요, 요거 말고 요거만 기억하시면 돼요. 요거 태양광 발전이지, 빛광자, 태양광. 태양전지가 있어. 요게 핵심이야, 요게 핵심, 요게 핵심이야. 태양전지. 태양전지가 있어가지고요, 이 빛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래서 발전할 수 있는 장치인데, 자, 어려우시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요 태양전지가 여긴 없어요. 태양열 발전엔 태양전지가 없어. 태양광 발전에 태양전지가 있어요. 이 태양전지는 어디 많이 있냐면요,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일상생활 과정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전자계산기. 예전에는 이제 손목시계도 많았는데요. 전자계산기 봐봐. 그럼 뭐 옆에 이상한 거 뭐라 붙어 있는 거 있지. 이렇게 생긴 거 안 보여? 이렇게 생겨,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거. 그죠? 형광등 밑에서도 요거, 여기로 빛이 들어가게 되면 요게 전기를 발사시켜가지고 전자계산기를 작동시킨단 말이야. 그죠? 그럼 자동차도 많아요. 자동차 보게 되면 자동차 그 앞에 그 대시보드라고 그래요. 딱 앞에 갖다 놓게 되면 요런, 요런 인형들이 막 움직이는 거지. 이렇게 막. 그지? 걔들이 배터리가 있어가지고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런 장치들에는요, 반드시 이렇게 생긴 이런 판들이 있어요. 이게 바로 이 태양 에너지를, 태양 에너지 중에서 태양 빛을 모으는 집광 장치입니다.
근데 이 집광장치로 들어간 이 빛을 가지고 전기 에너지를 생산시켜주는 장치가 바로 태양전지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는 집광판이고 요거 안 보이게 요거 밑에 전지가 거기 숨어 있어요. 그러니까 태양열 발전과 태양광 발전을 구분하기 위한 방법은요. 딱 요거만 기억하시면 돼요. 태양전지가 있느냐 없느냐. 태양전지가 없으면 열발전, 태양전지가 있으면 태양광 발전. 아시겠죠? 그래서 태양전지는 발전기 없이 전기에너지를 생산하는, 바로 직접적으로 생산하는 방식이 된다. 요거 하나 기억해 두시면 되겠네요. 그에 비해서 태양열 발전은요, 집열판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태양에너지가 전기에너지가 되기 위해서는 중간에 요런 과정을 거쳐야 한다는 거. 아시겠죠? 태양전지가 있으면 태양광 발전, 없으면 열 발전. 구분하기 쉽죠? 자, 태양에너지를 이용한 다양한 발전 방식을 조금 더 알아보게 되면요. 태양열 발전, 태양광 발전 외 수력발전, 풍력발전, 파력발전, 화력발전 이런 것들도 바로 태양에너지를 근원으로 활용한 발전 방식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일단 수력발전 어떤 거죠? 물이 흐릅니다. 상류에서 강물이 흘러요. 그 물들을 댐으로 막아서 그 막았던 물들을 수문을 열므로 해서 위치 에너지를 운동 에너지로 전환시키고 그 숫자가 돌아갈 때 운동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전환되는 시스템이죠. 자, 물의 순환의 근원 에너지라, 근원 에너지가 태양 복사 에너지라는 거 이미 설명한 바 있고요. 그러면 이제 풍력 발전, 파력 발전 이거는 도대체 어떠한 연유로 태양 에너지와 관련된 것이냐 묻고 싶지요. 자, 봅시다. 나중에 우리가 일기도 단원에서 다시 한번 얘기할 이유가, 아, 얘기할 얘기가 되겠습니다만은 지표가 뜨겁게 가열되게 되면 지표든 바다든 뜨겁게 가열되게 되면 공기가 상승기류가 생깁니다. 상승기류가 생기게 되면 저기압, 지표의 저기압 발달해요. 그러면 주변은 당연히 고기압이 되는 거거든요. 고기압. 저기압 주변엔 고기압이, 고기압 주변엔 저기압이 있는 겁니다. 당연히 기압이 높은 고기압 쪽에서 기압이 낮은 저기압 쪽으로 공기가 이동하는데 이 공기 이동이 바로 바람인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순환이 일어나게 되는데, 일어나게 되는데, 이렇게 저기압과 고기압을 발달시켜서 바람을 불게 하는 에너지. 이거 누가 데우고 있어요? 지구 내부 에너지? 마그마가 데워주고 있어요? 아니지. 태양 복사 에너지가 데우고 있는 거란 얘기입니다. 즉 바람과 관련된 에너지가 바로 태양 복사 에너지라는 거죠. 그러니까 풍력 발전, 파력 발전. 파도의 힘을 이용하는 건데 파도니까 요거 바닷물과 관련된 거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파도는 바람 불지 않으면 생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파도를 이용하는 파력 발전도 근원 에너지는 태양 복사 에너지라는 거죠. 화력 발전. 화석 연료를 연소시키는 거죠.
화석연료 뭐 때문에 생깁니까? 생물의 유해. 그 생물은 뭐 때문에 살았어요? 태양 복사 에너지 때문에. 그러니까 화력발전에 관련된 그런 에너지도 바로 태양 복사 에너지라는 거 쉽게 이해가, 얘기할 수 있는 거네요. 자, 태양에너지와 무관한 발전이 있습니다. 요것만 따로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그런 것들이 바로 조류발전, 조력발전. 요건요, 조력에너지. 밀물과 썰물하고 관련된 것이 조력에너지라고 했으니까요. 됐지요? 자, 그럼 이제 문제를 풀어볼까요? 그림은 태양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전환시켜서 발전하는 방식을 나타낸 것이다. 옳은 것만 골라보자 이런 얘기입니다. 태양열 발전 방식을 나타낸 것이다. 열 교환기니까 태양열 맞네요. 기억 맞고. 태양전지가 있으면 무슨 광, 무슨 발전? 태양광 발전. 태양에너지가 운동에너지로, 운동에너지 열에너지로, 전기에너지로 전환된다. 아니죠. 태양열을 이용하는 거니까 운동에너지와 열에너지가 이렇게 바뀌어야 되겠네. 그렇죠? 니은은 답될 수 없어요. 디귿, 화석연료를 이용한 발전 방식보다 설치 비용이 저렴하다라고 했는데 일단은요, 이 태양복사 에너지를 활용한 태양열, 태양광발전 이런 시스템은요, 효율성을 얻을 수 있는 재생 가능한 에너지를 활용한다는 점에서는 굉장히 대체 에너지 요즘 많이 부각되고 있잖아요. 좋은 발전 방식이긴 하지만 초기 투자 비용들이 굉장히 많이 든다는 단점이 있어요. 틀린 거죠. 정답은 기역만 맞는 얘기니까 일 번이 정답이 되는 거고요. 문제 하나 더 있어요. 그림 가와 나는 서로 다른 발전 방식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했는데 요건 뭡니까? 집광판이 보이고 있어요. 요건요, 태양광 발전입니다. 태양광 발전이니까 당연히 여기 뭐가 필요해? 태양전지가 필요하겠죠? 태양전지가 반드시 필요하다. 이건 뭡니까? 풍력발전이네. 바람개 보이잖아. 그지? 풍력발전이지만 바람은 뭐 때문에 분다? 태양복사 에너지. 자, 그러니까 풍력발전, 나는 풍력발전, 가는 태양광 발전이지만 두 가지의 공통점은 근원에너지가 태양복사 에너지라고 하는 점. 옳은 것만 골라봅시다. 가는 태양빛으로부터 직접 전기에너지를 얻는다. 그렇죠. 태양광 발전이니까 태양전지가 필요합니다. 나의 에너지의 근원은 태양에너지다. 맞는 얘기죠. 정답. 디귿, 가와 나는 재생 가능한 에너지를 이용한 것이다. 그래요. 무궁무진하게 공급되는 에너지. 물론 태양계가 존속하는 동안의 얘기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태양계가 존속하는 한 무궁무진하게 아무리 써도 계속해서 공급되는 에너지를 우리는 보통 재생 가능한 에너지, 줄여서 재생에너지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전부 다 맞는 얘기네. 정답 몇 번이요? 오 번이 되겠네요.